아, 너무 반갑다. 진짜 반갑다.
아, 진짜로.
둘이 친하고 난다는 얘기
예.
우리 프로그램 같이 해서 우리
대화도 들었어.
그런 거는.
발치간 동거 세 번이나 우리 같이 갔어.
동거를 했다고?
오빠네 집에서.
어, 우리 집에 있었는데 그 저기 예전에 그 쓰던 샴푸하고 린스 아직도 있어, 내 방에.
뭐야 지금 나, 나랑, 나랑 지금 같은 프로그램 하고 있는데 또 아, 얘가 또 자기가 쓰던 거 뭐 저기 샴푸하고 다 놔두고 갔대.
어.
아니 형님 뭐 예전에 뭐 예전에.
왜 질투나요? 왜 질투나요?
어허.
뭐라고?
질투나요?
아니 근데 뭐 둘이 뭐 아무 관계가 없는 거예요? 아무 관계가 없는 거예요?
관계?
예. 네.
있지.
뭐요? 그걸 얘기를 해줘야지 형님.
그냥
제가 선을 안 타고 넘어가죠. 형님, 제가 선을 안 타고 넘어가죠.
아, 근데 오빠가 언니, 오빠가 언니 좋아하나 보다.
둘이 있을 때 혹시라도 보고 난 다음에 뭐 괜찮아. 어?
그래.
아니 내가 좋아하지 오여사를. 아니 내가 좋아하지 오여사를.
아, 오빠.
어 정말로 좋아하지. 야 사람이 참 모르는 게, 야 이렇게 또 만날지 몰랐네.
그치? 그치? 이거, 이거 재밌지, 지금 오늘 이렇게 온 거.
그러니까 이래서 너무 살만한 거야. 내가 항상 얘기하는 거.
어땠어요? 나 맨 처음 이거 한다 그럴 때?
아니 좋더라고. 재훈이 형이랑 오여사랑 하니까.
그냥 나랑도 프로그램을 해봤잖아, 나랑도.
아니 그러니까.
응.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오여사랑 오히려 상렬이랑도 괜찮을 것 같고. 아 여기에서 왜 나를 뺐을까?
그러니까 상렬 씨가 이런 프로그램 했으면 참 잘했을 텐데.
아,
아, 진짜 잘했을 텐데.
예.
그것 좀 미리 좀 잘 해보지 그랬어요.
아니 뭐 저 재훈이 형한테는 좀 미안한데 그냥 내 생각이 그렇다.
<laughs> 예.
그래도.
그러니까 물감이 위에 더 채워지긴 해야 돼요.
아. 어 근데 왜 내 눈에는 다 그린 것처럼 보이지?
할 게 너무 많은데 물감이 없어요.
응.
내가 세, 쓰고 싶은 색깔이 없어.
아 그래? 어우 난 훌륭해. 이 정도만 해도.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 연약한 그 환경 속에서 이 정도만 해도 훌륭한. 그러면 빨리 가자. 집에 이제 얘네들 뭐 장 봐갖고 오니까 거기 가서 밥 먹으면서.
그러니까 또 좋아요, 오빠.
아, 오케이 오케이 가자. 짐 챙기고. 야 물감 우리가 다 썼구나.
<laughs> 아, 맞네.
내가 이거 하느라고 물감 다 쓴 것 같은데.
아, 물감이 왜 모자란가 했더니.
응.
너무 좋다. 어, 너무 맛있다.
아 좋아. 야 이게 뭐야.
너무 맛있겠다.
어우 좋네.
아,
비린내가 진짜 좋네. 에?
아, 익숙하구나.
오여사. 아 나는 왜냐면 바닷가 사람 아니에요. 야 이건 맛있겠다.
이거 맛 사줄까요?
오여사 이거 하나씩 먹자 이거. 그럼 가면서 이거 어머님 시원한 거?
어?
얼마예요 어머니?
세 개. 아, 감사합니다. 이거 하나는 거기 나눠주세요.
응. 건강하세요 어머니.
오, 오,
형수님 모시고 왔어요, 형수님.
아, 진짜. 여기 회 볼까, 회?
여기 뭐 여기
어때요? 나보다 잘하니까 회 어때요?
어, 요 방어랑 요 참돔이랑 있네. 오, 이거 자연산이야, 이건 다 자연산. 사장님, 방어 좋죠, 요즘에요. 그렇죠? 요때 아니면 대방어 못 먹거든. 응, 응. 이때가 최고예요, 오여사. 참돔도 한 마리 해주세요. 그리고 저 새우도 두 개 주시고. 아, 이건 먹어줘야지.
자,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여행사 치고 되게 좋다.
아, 여기가 그냥 뭐 집 겸 사무실로 쓰고 있는 거예요.
와우.
따뜻하죠?
어, 엄청
아, 추운데 고생했어.
집 겸 사무실로 쓰기엔 너무 좋다.
몸 좀 녹이고.
오빠, 되게 부자 같아요.
응? 그렇구나. 어, 이거 상렬이가 준 거 제일 잘 갖고 다니네.
아, 채, 오빠가 나 생각해서 그래도 챙겨줬는데 당연히 잘 챙겨야죠.
어,
이거 그거를 입고 내가 어차피 저쪽으로 가면 되니까.
아, 진짜요? 와.
와, 어, 오빠.
아니, 아니 이게 빌.
어, 오빠 너무 자상하다.
좋아?
뭐가요? 이거? 어?
생각해주니까 좋냐고.
아, 당연히 좋죠. 감사한 거죠. 오빠 원래 여자는 그런 섬세한 거에 진짜 감동받아요.
상렬이가 되게 섬세하지.
근데 남자는 좀 오빠
어.
너무 좀 뻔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
뭔데?
그냥 좀 뭔가 어, 어 목적 달성에만 되게 그 목적 달성에만 되게 그 너무 치중해 있는 게 너무 눈에 보이는 게 재미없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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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적 달성.
너무 그게 눈에 보이잖아요.
다른 기술을 부린다는 거지.
어.
그걸 위해서 막
근데 좀 그런 사람이 많은 것 같아.
과정이 없다는 거구나. 여자는, 여자는 좀 이렇게 점점 알아가고 느껴가고 뭐 그런 느낌으로 가는데 남자는 빨리 좀 뭔가를 결론을 좀 내고 싶어하고.
우리는 가, 과정이 되게 중요하거든. 그쵸? 어, 남자는 그 들으면 끝인 거지.
아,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그렇진 않겠죠.
자기가 얻고 싶은 걸 얻었으니.
어, 근데 그렇지 않아요?
어,
그런 사람이 많지 않아요?
어, 그렇지, 좀 있지, 그런 사람들.
그럼 언니, 언니에 대한 감정은 어때요? 진짜 솔직하게.
무슨 감정?
오빠가 생각하는 언니는 어떤 사람이냐 이거지. 네.
그럼 애틋하지. 어렸을 때부터 봤는데. 그냥 식구 같은 느낌으로 애틋하지.
가족처럼. 이 남녀 사이가 물론 뭐 오빠 말도 맞는데 그 본능이라는 게 사실 내 마음대로 컨트롤 안 되니까 그게 본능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거는 이제 자기 감정선을 넘었을 때 컨트롤이 안 되지.
근데 그거를 근데 그걸 장담할 순 없잖아, 솔직히.
장담?
응. 그러니까 리얼리티는 사실 감정을 건드리는 일이잖아요.
음, 그렇지, 감정을.
감정을 관찰하는 일이잖아.
음,
난 그게 너무 사실 힘들더라고.
그렇지.
그 영...
그럴 수도 있지. 근데, 근데 나중에 어떻게 하려고? 나중에 아, 저희 아닙니다 하면 되게 좀.
아니 뭐 나중까지 생각해요.
<laughs>
감정에 충실하면 되지.
그러니까 난 정확히 잘 모르겠어. 어떻게 해야 될지.
아, 오빠가 내가 보니까 컨트롤하고 있네.
<laughs> 아, 그래?
오빠가 컨트롤하고 있어. 응.
그런 것 같아?
응.
아, 끝까지 안 알려주는 게 재밌을 것 같아.
<laughs>
응?
신비주의처럼?
어, 신비주의처럼.
이게 지금 좀 오여사 저 재훈이 형이랑 지금 한 지가 한 얼마 된 거예요?
이 개월 반 됐나? 삼 개월 돼가나? 이 개월 반.
어, 야, 두 달 반 전에 봤을 때랑 지금이랑 뭐 별로 변한 거 없죠?
어, 벌써 그러네? 나 별로 대화를 안 해봐서 잘 몰라. 그냥 오늘 우리는 여행사 컨셉이었어갖고 누가 오면은 같이들 있으니까 무슨 이렇게 얘기를 차분히 할 수 있는 기회가 없었지.
아니, 어떻게 대화를 안 했지? 어. 그렇지, 그렇지.
오늘 오빠랑 처음 차 타고 얘기하고 왔다니까, 아까 갈 때.
거의 처음이라고, 의외서?
응, 응.
아, 대화를 많이 해야 되는데.
그리고 서로의 어떤 얘기들을 잠깐 동안 그냥 막 쉽게 얘기하고 싶진 않아, 난.
음.
이렇게 풀어내고 싶진 않아. 난 개인적으로는.
아, 묵직하니까.
응, 난 그러고 싶진 않아. 즐겁고 싶거든, 우리 만나서 이거 지금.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런 쪽은 되도록이면 안 하고 즐거운 얘기들 하지.
맞아, 맞아. 그런 거야.
응. 근데 그림으로는 어울린대. 그거 얘기 듣는 것도 기분은 좋더라.
재훈이 형. 나 이런 건 아니고.
오, 저기 카페 뭐야? 오, 저기 되게 이쁘다. 저런 거 막 가서 먹어보고 싶고.
아, 재훈이 형이랑 하면 되잖아요.
아,
사람들 좀 데리고 저런 데 가고. 그러면 되지.
아, 데리고? 아, 둘만 가고 싶지.
어.
데리고 가.
아, 재훈이 형이랑?
이렇게 맨날 와서 못 간 거야.
그럼 재훈이 형이랑 오늘이라도 밤에 저 카페 가서 어, 따 한 잔 먹고 이러면 되지.
어.
그런 걸 자꾸 해봐야 된다니까. 둘이 이렇게 그 댕기는 것도 좋아요. 어, 꼭 어디 가지 말고 계속 멍 때리고 가는 거야.
<laughs>
어, 얼마나 좋아.
그래, 맞아. 그래. 그런 거, 그런 게 좋은 거지.
그럼.
좋은 사람은 아무것도 안 해도 좋지.
그럼.